저는 현재나 미래의 제 삶에 아무런 관심이 없었습니다. 한 달에 150만 원만 벌어도 좋겠다라는 썩은 마인드였기에 아무데나 취업하자라는 생각을 하며 살았습니다. 하지만 이런 썩은 마인드를 가진 저를 받아주는 회사는 없었고 졸업하면서 동기들은 하나둘씩 작은 회사든 큰 회사든 취업해 떠나가고 그 모습을 보며 그때서야 조급해지더라고요. 그래서 26살 나이에 가장 취업이 쉬운 길을 찾아보게 되었는데 그게 인생 꼬임의 시작이었습니다. 게임으로 치면 스킬을 잘못 찍은 거죠. 바로 전화 영업을 첫 직장으로 택하게 됩니다. 그 당시가 2015년이었는데 월급은 120만원 플러스 인센티브였어요. 찾아보면 지금도 300명이나 다니고 있네요. 그래도 돈은 고사하고 일단 저 같은 사람도 취업했다는 것 자체가 기뻤습니다. 하지만 일과 놀고 먹는 건 완전 다르더군요. 필드 영업은 아니고 하필 영업 중에서도 최악이라는 콜센터식 영업을 했었습니다. 제가 다녔던 곳은 온라인 마케팅 회사였는데 계약 성사 시 계약 상대방 홈페이지에 마케팅을 해주는 회사였습니다. 네이버 키워드 광고나 지금은 사라졌는지 모르겠지만 다음에 키워드 광고 같은 그런 것을 등록해주는 그런 회사였습니다. 출근해서 하는 일은 전화 영업할 홈페이지를 여러 곳 찾아보고 오전 오후 내내 전화 영업을 합니다. 예를 들어서 혹시 홈페이지 홍보가 필요하신가요? 또는 홈페이지가 관리가 잘 안 되시는 것 같은데 저희가 홍보 솔루션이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요. 별 생각 없이 별 의지도 없이 전화 영업을 하니 잘 될 턱이 없었고 전화기 너머로 욕이나 안 날라오면 다행이었습니다. 어쩌다 운이 좋아서 대면 영업을 하러 간 적도 있지만 말주변도 없고 PPT도 못하는 제가 어버버하니 아무것도 안 되더라고요. 저랑 같이 입사했던 사람들도 대부분 한 달 이내 그만두었습니다. 영업 압박도 강했고 무엇보다 계약을 못 따면 세후 월급이 120만 원대였거든요. 물론 식대도 지급되지 않았어요. 계약 성사 시에 매월 거래처에서 주는 수수료 5% 정도를 인센티브로 가져가는 구조였는데 작은 홈페이지 기준으로 한 달에 5만 원 정도 됐습니다. 저는 아무 생각도 욕심도 거의 없는 사람이라서 월급 120만 원까진 괜찮았는데 영업 압박이 너무 힘들어서 한 3개월 정도를 다니다 퇴사하게 되었습니다. 결정적인 건 팀장의 욕설 및 폭언과 함께 실적 압박이 많이 들어왔었거든요. 대충 살기 좋아하는 제게 이런 건 퇴사 사유로 충분했습니다. 그렇게 대학을 졸업하고 쉽게 취업한 회사에서 고작 3개월 만에 퇴사를 해서 백수 생활을 시작하게 됩니다. 그래도 20대에 잠깐 쉰다고 큰일은 안 나더라고요. 여러분들도 첫 취업이라면 신중하게 생각하고 여유롭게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